아, 다 골랐어?
메로나, 메로나, 쌍쌍바. 메로나 바나나 맛? 메로나 바나나 맛이 어딨어?
우와, 메로나 바나나 맛?
메로나 메론 맛이라서 메로나인데 바나나 맛이 그냥 바나나지 뭔 메로나?
궁금한데 사!
계열받는 노역이지 뭐. 계열밖에 안 해.
열은 또 왜?
계열밖에 안 해. 아!
아, 미안.
아니 베벤베 이거 계열받는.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냐? 배로 만들어서 <laughs>
아, 이거
배로 만들어서 배로 맛있는.
아니 내 취향. 아니 침이 이만큼. 아유.
아니 나는 바밤바를 계열밖에 발음해가지고 베벤베 이렇게 한 줄 알았거든. 배로
발음 좀 맛있게 해봐.
비빔비 비빔베 이렇게 한 줄 알았는데 배로 만들어서 베벤베라. 계열받네 또. 아.
또 왜?
이것도 뭔데?
설마 쌀맛이야?
맛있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벼변벼.